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 직후 한덕수 당시 국무총리와 수상한 만남을 가졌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 대법원장이 이재명 사건은 대법원이 알아서 처리한다고 했다는 게 더불어민주당 부승찬 의원이 오늘 제기한 의혹인데요. 이 의혹이 사실이라면 만남 직후 대법원장이 이례적으로 움직이고 만남 한 달도 안 돼 대법원이 이재명 당시 대선 후보에 대한 2심 무죄 판결을 뒤집는 파기환송 결정을 했다는 건데, 사실 확인을 위한 질문이 이어지자 조 대법원장은 출퇴근길 촬영을 불허한다고 밝혔습니다.
모임 자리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무슨 얘기를 했냐? 이재명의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대법원에서 알아서 처리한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진위가 정확히 밝혀지는 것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
대법원은 부 의원의 주장에 대해 별도의 입장이 없다고 밝혔고 오늘 저녁과 내일 아침 조희대 대법원장의 출퇴근 촬영을 허용하지 않기로 했다고 공지했습니다.